그래서 간화선도 간화선의 화두를 통해서 결국 도달하고자 하는 상태가 어떤 거냐 하면은 바로 적적성성한, 즉 이 온전한 깨어있음이라고 하는 이 중도라고 하는 바른 삼매라고 하는 바로 그 상태가 되는 것이 목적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단지 좌선으로 그냥 묵묵히 앉아서 그렇게 하는 것은 대부분 그러고 있으면서 적적성성한 상태가 안 되니까 바로 이 뭔가 이 그 어떤 화두라고 해서 깨어있음을 잊지 않도록 하는 장치를 준 겁니다. 방편을 준 겁니다. 그것이 화두인 겁니다. 그래서 사실 화두는 뭡니까? 화두. 비록 그 108공안이라고 하든가 화두라고 하는 것이 어떤 예를 들면 조주의 무자다라고 하면은 무자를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무자에 대해서 생각하지도 말고 무자에 대해서 염송하지도 말고 암송하지도 말고 이러라고 그러죠. 의미를 따지지 말라고 그러죠. 생각과 뭐라고 합니까? 간화선의 핵심이 뭡니까? 이 생각과 말이 끊어진 자리죠. 언사도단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즉 생각해서도 안 되고 어떤 개념적으로 판단하거나 분석해서도 안 되고 단지 그 화두를 통해서 성성한 의심 덩어리가 되라, 단지 모를 뿐인 상태가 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화두의 뜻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단지 모를 뿐인 의심 상태가 된다는 말이 무슨 말이냐 하면은 바로 뭔가를 생각을 굴려서 이해하려고 생각을 굴려서 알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단지 알아지는 상태에 있는 중도라고 하는 그 상태가 되도록 하는 장치인 겁니다. 화두라고 하는 것이. 중도라고 하는 상태는 바로 판단과 평가가 없는, 생각이 없는, 뭔가를 알려고 하지도 않고 또는 뭔가를 알지 않으려고도 하지 않는, 뭔가를 보려고도 하지 않고 뭔가를 보지 않으려고도 하지 않는, 생각을 하려고도 하지 않고 생각을 하지 않으려고도 하지 않는 상태. 이것이 바로 중도의 상태인데, 뭔가 어떤 이 감각적인 욕망을 추구하지도 않고 감각적 욕망을 억누르지도 않는 바로 이 상태. 감각적 욕망을 추구하지도 않고 억누르지도 않는 바로 이 이치. 이것이 바로 중도의 이치고 중도라 말입니다. 그러니 감각적 욕망이 일어나더라도 감각적 욕망을 어떻게 합니까? 이 감각적 욕망을 그러니까 붙잡으려고 하지도 않고 없애려고도 하지 않는 그 상태가 바로 중도의 상태인데, 이 중도의 상태가 되면은 어떻게 되느냐 하면은 감각적 욕망을 추구하지도 않고 억누르지 않는 상태에 하면은 아무 함이 없는 거죠. 붙잡으려고 함도 없고 없애려고 함도 없는, 억누르려고 함도 없는, 참으려고 함도 없고 휩쓸려 들어감도 없는 상태죠. 그래서 함이 없는 상태인 겁니다. 즉 취사 선택이 없는 겁니다. 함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취사 선택이죠. 좋으냐 싫으냐, 옳으냐 그르냐. 좋거나 옳으면은 붙잡으려고 선택하려고 하고, 옳거나 좋지 않으면은 선택을 안 하려고 하는, 버리려고 하는 바로 취사 선택이죠. 좋으냐 싫으냐 옳으냐 그러냐 하는 판단이고 평가하는 거죠. 바로 이러한 함이 없다. 함이라는 것은 다 취사 선택, 간택, 분별, 이것이 바로 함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바로 함이 없는 상태가 바로 중도의 상태인 겁니다. 양변을 취하지 않는, 함이 없는 이런 상태인 겁니다. 양변을 취하지도 않고 양변을 버리지도 않는 상태인 겁니다. 이런 상태가 되면, 함이 없는 상태가 되면 어떻게 되느냐? 그냥 알아지는 상태가 됩니다. 선불교적으로 이야기하면은 화두에 대해서 화두를 알려고 하지 않고 분석하려고 그것이 뭘까 생각하려고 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해서 그것을 잊어버리지도 않는 이 상태가 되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은 화두를 알려고 하지도 않고 또는 그것을 잊어버리지 않는 상태가 되면은, 즉 화두에 대해서 단지 알 뿐인 상태, 화두를 단지 알 뿐인 상태, 다른 말로 하면은 화두를 단지 알 뿐인 상태라는 것은 화두의 내용에 대해서는 단지 모를 뿐인 상태가 되는 겁니다. 왜 모를 뿐인 상태냐? 알려고 하지 않아야 되니까 단지 모를 뿐인 겁니다. 화두를 안다면은 그러면은 화두를 잡고 있을 필요가 없는 거죠. 모르기 때문에 잡는데 모르기 때문에 잡는 상태가 어떤 상태냐 하면은 화두를 분석해서도 안 되고 화두를 알려고 해서도 안 되고 화두를 생각해서도 안 되고 그렇다고 해서 화두를 무시해서도 안 되고 놓으려고 해서도 안 되는 그 상태가 뭐냐? 화두가 있으면은 단지 모를 뿐인 상태. 단지 모른다는 것은 화두 자체만 단지 알고 있는 상태. 이런 상태인 거예요. 이 상태가 바로 비춘다라고 하는 단지 그냥 알아진다라고 하는 바로 요 상태가 되는 겁니다. 똑같은 상태를 의도하고 있는 겁니다. 묵조선, 제대로 된 온전한 묵조선의 상태나 온전한 간화선의 상태는 실제 마음의 상태, 그때 든 마음의 상태는 똑같은 상태가 되는 겁니다. 그것이 뭐냐? 적적성성이라고 표현되는 그런 상태. 팔정도로 이야기하면은 정념, 바른 마음 챙김과 바른 깨어있음과 바른 삼매의 상태. 온전한 마음 챙김의 상태는 바로 바른 삼매의 상태니까 바른 삼매의 상태. 그 상태를 또 다른 말로 하면 뭐냐? 그것이 바로 중도인 상태. 이 상태인 겁니다. 자, 이것이 바로 도고 이것이 바로 수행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간화선이나 묵조선이나 조사선이나 어떠한 수행이든 위빠사나가 됐든 어떠한 수행법도 다 바로 이러한 바른 마음 챙김과 바른 삼매라고 하는 그 상태가 되는 것이 바로 수행법이라는 겁니다. 그래야 비로소 이치가 알아진다라고 하는 통찰이 일어나게 되고 그 상태에서 바로 괴로움으로부터 자유로운 상태가 되는 겁니다. 그 상태가 바로 무지가 깨지는 상태고 괴로움이 해소되는, 소멸되는 상태인 겁니다. 자, 이것이 바로 도입니다. 묵조선도 선이라는 것이 바로 도고 간화선도 선이라는 것이 바로 도죠. 선은 바로 도입니다. 중국에서 선이라고 표현한 것은 바로 중도, 팔정도, 바로 이 도인 겁니다.